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스테이 이의 일 번 방 청소 들어왔거든요. 지금 음, 대충 청소 전후 상태 이렇습니다. 네, 이렇고요. 자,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제 어깨너머로 이의 일 번 방의 창밖 view인데요. 저게 음, 갈참나무 되게 희귀목이래요. 그런데 어, 저 나무에 지금 일부분 기둥하고 수관 이파리 있는 데만 보이거든요. 네, 저 블라인드를 짠 하고 올리면 정말 또 멋진 나무 view가 보입니다. 믿으시든 안 믿으시든 조금 전 이의 일 번 방 청소 두 시간 <laughs> 했습니다. <laughs> 자, 이제 입실 예, 컨디션으로 이렇게 다 어, 해놨고요. 뭐, 예쁜 원형창 어, 그늘 어, 블라인드 절반 내려놨습니다. 자, 이렇게 주방, 또 화장실, 에고 에고 두 시간을 이렇게 작은 방을 청소했다고 그러면 믿기 어려우시. 네, 그런데 냉장고에도 성에가 많았고요. 오늘 또 어제 연박 손님 계셔가지고 바닥도 조금 청소할 부분이 많았습니다. 그리고 벽에도 또 조금 스크래치가 있어서 그런 것까지 다 정리하다 보니까 <laughs> 정말 두 시간 걸렸습니다. <laughs> 네, 이의 일 번 방 오셔서 꼭 예쁜 어, 갈참나무도 보시고요. 또 예쁜 원형창에서 예쁜 사진 남기세요. 까만가미 오세요.